오늘은 타이 마사지 편. 홍경자 자고 있어가지고. 자, 되게 간단해. 봐봐. 다리를 일단 이렇게 모아봐. 이렇게 틀어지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발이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내가 발 관리를 계속 하는 거야. 이거 좀 걸려. 이쪽이 차이가 많지 나지. 그럼 이쪽을 이렇게 막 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힘있게 툭 빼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맞춰줘. 계속 당겨가지고. 이렇게 차이가 나면 쩔뚝거리는 거야. 그래서 얘들 잡고 크로스해서 꾹 눌러. 크로스해서 꾹 누르고. 그리고 이거를 다리를 이런 식으로. 이게 포인 flex를 많이 해야 돼. 포인 flex를. 여기도 마치 포인 flex. 이거 혼자서도 해야 돼. 혼자서도. 이것만 해도 다리 건강 지킬 수 있어. 요. 그리고 태국 전통 마사지 무조건 3센이야. 3센. 처음에 여기 하나, 여기가 위장혈자리거든. 하나, 둘, 셋. 또 여기도 하나, 둘, 셋. 끝에도 하나, 둘, 셋. 발은 이런데 사이사이 있잖아요. 사이사이 다 풀어줘야 된다. 이런데 사이사이, 사이사이, 뼈 사이사이 다 풀어주고, 발목 해주고, 안쪽도 해주고, 아킬레스건, 복숭아뼈 다 잡아주고, 발목 잡아주고, 쭉 빼고, 옆으로 빼주고, 옆으로 빼주고, 얘를 다리를 사이를 껴 이렇게. 이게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 그럼 이러니까 무좀 걸리는 거야. 다리를 쭉 손을 껴가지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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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당겼다가 하나하나씩 뜯어줘. 쭉, 쭉 당겨서 쭉 당겨서 발도 끝까지. 그러니까 지금 발이 좀 차가워가지고 그래서 투, 그 발 여기 끝까지, 여기 말초까지, 말초 꾹꾹 눌러주고, 여기 사이사이 다 파. 여기 옆에도 사이사이 다 파고, 다 파고 파고.
사이사이. 여기에 이렇게 막 습진 같은 거 걸린 애도 있어. 그러니까 구두를 많이 신거나 발이 맨날 이렇게 모아지거나 통풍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습한 상태로, 이게 왜 많이 뛰어다니는 애도 발에 땀 차니까. 근데 땀 찬 상태에서 계속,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양말을 좀 몇 개 신어서 갈아주는 게 나아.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엄마도 습진이거든. 무좀 습진, 발 습진. 그러니까 물 닿은 상태로 그대로 있고 그대로 있고, 그러니까 이게 다 벗겨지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양말 항상 잘 갈아주고 통풍 잘 되고 마사지 자주 해주고. 그래서 위로 당기고 얘도 위로 당기고 위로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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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주먹으로 때려도 돼. 보통 이렇게 때려서 주먹으로 빡, 빡 주먹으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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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때려. 응, 그랬지. 그 다음에 다리를 살짝 구부려. 다리 살짝 구부려서 여기에서도 또 3센 들어가. 하나, 둘, 셋. 왕복이야, 왕복. 그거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보통 한 3초 정도 누른다 생각. 이거 내가 이제 촬영하느라 빨리 하는 건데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천천히 해야 된다. 막 급하게 하면 안 된다. 천천히 하면 잠이 솔솔 와. 우리 엄마는 하기도 전에 잠을 자서 문제긴 한데 다리의 모든 혈관이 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뼈가 있잖아. 뼈 만져지지. 뼈 바로 밑에. 이거를 3센을 또 잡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왕복. 이것도 천천히야. 그리고 여기 뼈 밑에 들어서 또 밑에. 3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좀 참아봐. 이게 다리가 안 좋아서 그래. 봤지? 그러니까 3센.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으로 올려줘. 허벅지는 올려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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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손 앞면으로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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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올리고. 여기도 허벅지도 마찬가지 3센. 다리 뼈가 있잖아. 옆에. 위에서 3센 잡는 거야. 하나, 둘. 처음에 이제 감을 몰라. 그래서 아마 말을 해줘도 모를 거야. 1, 2, 3. 3센. 하나, 둘. 이거 올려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 여기 서혜부 라인 있지. 서혜부 라인 쭉 잡아주고. 그러면 약간 이게 혈관이 뛰는 소리가 좀 들려. 여기 좀 막아주면은 피를 우리는 보통 한 40초 잡거든.
그래서 쭉 안쪽으로 밀어주고 밀어주고 밀어주고, 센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밑에는 올려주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끝까지, 여기 안쪽 끝까지 잡아야 돼. 그 다음에 얘를 올려, 이렇게. 얘를 올려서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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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그리고 여기 잡아서 종아리를 쭉. 종아리를 막 밀기만 하면은 종아리가 이런 식으로 퍼져버려. 그러니까 안쪽에서 이렇게 깍지 끼고 잡아야 돼. 깍지 끼고, 깍지 끼고, 깍지 끼고, 깍지 끼고. 그리고 여기 허벅지 있지? 우리 엄마도 이게 이렇게 벌어진 상태여가지고 근육이 여기 짧아져 있어. 근육이 여기가 이렇게 막 짧아져 있어. 이렇게 두들겨줘도 된다. 좀 두들겨줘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밀어. 골반까지. 그리고 쭉 잡아서 위로 위로 잡고, 여기 바로 허벅지에 가. 허벅지에 놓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그리고 얘를 세워. 세운 다음에 발로 밀어. 허벅지는 밀고 얘는 당기고, 밑에도 허벅지 당기고 밀고 얘는 당기고 당기고. 그 다음에 골반 있지? 여기 골반에 발을 넣어. 그래서 얘를 쭉 당겨줘. 골반에 다리를 넣고 쭉 당겨주기, 쭉 당겨주기, 쭉 당겨주기. 그래서 발을 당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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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래서 다시 천천히 양쪽으로. 무릎. 우리 엄마가 무릎이 안 좋으니까 무릎이 안 좋으니까 여기 안쪽 옆에 여기가 지금 다 굳었어. 여기가. 이제 굳은 데 위주로 풀어주는 거야.
오, 스트레. 내 기술이라 다 자세히 알려줄 수 없어. 나도 이걸로 먹고 사는 애라 다 알려주진 않을 거야. 다리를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흔들기. 그래서 쭉 올려서 다리를 쭉 올려. 그래서 여기서 스트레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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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칭. 잡고 쭉 밀어줘. 여기서 쭉 가서 다리 스트레칭, 다리 스트레칭, 스트레칭. 그래서 다리를 한쪽 툭 걸쳐 당겨줘, 당겨줘. 허벅지로 이렇게 잡고 당겨도 돼. 당겨주고 그 상태로 다시 쭉 스트레칭. 이게 무릎이 지금 잘 안 접혀서 안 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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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여기 쳐주고 다리 여기 쳐주고 다리. 여기 지금 다리 굳어가지고 잘 안 돼. 쭉, 쭉, 쭉. 그러니까 이게 무릎 꿇고 기도를 많이 했었어야 돼. 무릎 꿇고 기도를 안 해서 그래. 쭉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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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좀 쉬. 손이 좀 손
지금 무릎이 안 좋은데. 아무튼 간단하게 타이 마사지.
조금씩 조금씩 하다 그래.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나중에 풀타임으로 보여줄게요. 안녕. 또 자줘, 또 자. 잘라고 와.
아니야, 좀
잘라고 와.